그동안은 경제 공부를 왜 해야 하는지 몰랐다. 하려고 마음 먹어도 진입장벽이 너무 높다고 생각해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막막하기만 했다. 그렇게 미루고 미루던 게 삼십 대 중반까지 와버렸다. 아들아, 돈 공부해야 한다 라는 책 구절에서 주변 친구들은 돈을 모으고 관리하는데 아무 관심이 없고 멋진 차를 사고 멋진 물건을 사는데 빠져 있으며 돈에 관심을 두기에는 이른 나이라고 말할지도 모른다. 네 친구들을 기준으로 삼지 마라. 우리나라 성인의 금융 이해도가 전 부문에서 오이시디 평균을 밑돈다. 돈에 관심 없고 무지한 상태라는 의미이다 라는 구절이 있다. 주변 친구들이 경제에 관심이 없다고 나까지 그렇게 살다가는 우리 부모님 세대보다 더 혹독한 시련을 겪게 될 것이라고 경고도 한다. 우리 부모님 세대 때는 근로소득만으로도 먹고 살만 하셨다. 물론 그분들이 지금 노후가 되어 힘든 시기를 겪는 것 또한 경제 상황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이다. 어쨌든 그 당시만 해도 이자가 삼십 퍼센트나 되는 고금리 시대였다고 하니 월급을 받으면 통장에 차곡차곡 저축하며 돈을 모으는 게 당연한 시대였다. 하지만 이공삼공 세대들은 다르다. 이제는 저축만으로는 미래를 장담할 수 없게 됐다. 아니, 저축보다 더 중요한 건 급변하는 경제 흐름을 이해하지 못하면 앞으로는 점점 더 빈부격차가 심해지는 시대에 살고 있다. 경제에 관해 아무것도 모르고 있을수록 미래가 가난해지는 속도는 빨라질 거다. 삼십 대 중반이 된 나도 이 점을 피부로 느끼고 있다. 오죽하면 이제서야 경제 공부를 해야겠다는 필요성을 느꼈을까? 막상 경제 공부를 시작하니 생각했던 것만큼은 어렵지 않았다. 오히려 재밌다. 아마 그동안은 어렵다고 세뇌만 당하고 어려운 내용들만 주구장창 들어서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 정도다. 학교에서 시험 보고 일 등 해야 하는 게 아닌 만큼 요즘은 즐겁게 공부할 수 있는 도구들도 많다. 나는 보통 벌거벗은 세계사 프로그램을 보고 닥치는 대로 책을 읽고 있다. 구체적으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하는지와 투자 방법에 대한 것 말고 전체적인 경제 흐름을 이해할 수 있는 책들을 읽는다. 또한 본질이 가장 중요한 만큼 세계 경제 역사와 투자 마인드, 철칙 같은 것을 배울 수 있는 책들도 읽고 있다. 이공삼공의 젊음은 그때뿐이다. 절대 영원하지 않다. 사실 아직까지는 평생 벌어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은 막연한 생각이 있긴 하다. 아직 만나보지 않은 미래니까 구체적으로 절망감을 느끼기엔 어려움이 있는 게 당연하다. 하지만 지금 위험을 겪고 있지 않다고 손을 아예 놔버리면 결국 현재는 미래로 다가오기 때문에 지금부터 공부를 해야 한다. 안정적인 직장 같은 건 없다. 앞으로 시대가 더욱더 빠르게 변하면서 절대 잘리지 않을 거라 장담했던 직장에서 쫓겨나게 될 거다. 저주가 아니라 현실이다. 나도 쫓겨났다. 그때 가서 사회를 원망하지 말고 내 자신은 내가 지키자.